뭐 또 기념해서 장비 할인하는 것 같습니다. 할인한 장비는 HMCS 하이다. 어디 국가에 뭐야? HMCS 하이다고요. 영국이네. 영국 대양해군 30% 할인해서 3416 골든 이글에 판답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배는. 이 구축함에 관한 정보. HMCS 하이다는 2차 세계대전에서 6.25까지 투입됐고, 많은 수의 적합을 격침시킨 함선이기도 합니다. 뛰어난 방공망을 지니고 있어서 HMCS 하이다는 방공 화력이 부족한 아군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. 120mm 주포 6문, 어뢰와 준수한 기동을 갖고 있습니다. 좀 조그만하네 했는데 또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다른 이야기인데, 어저께 제가 유출 정보에 보면은 F-15C 있었잖아요. 골든 이글에 해가지고 골장군인 줄 알았더니 그 이글 자체가 업그레이드 돼서 골든 이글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. 근데 여기서 또 시청자분들이 또 재밌는 거 하나 갖다 주셨는데, 뭐 구체적으로 골든 이글이 돼서 뭐가 바뀌냐니까 이거는 그냥 예측입니다. 실제 썬더에서 그렇게 나올지 안 나올지도 알 수가 없어요. 그리고 F-15 그 골든 이글 C 골든 이글 나올지 안 나올지 자체도 모르는 거예요. 예. 어쨌든 여기 보니까 사와X 있죠. AMX, AIM-9X 이게 사와X잖아. 사와X가 들어갔다. 그리고 뭐 A4 레이더가 들어갔다. 그런 이야기가 있네요. 2012년 F-15CD도 대대적으로 업그레이드 하기로 하였고 전반적으로 상황인식 능력을 대폭 개선했다. 이를 위해서 한국 공군이 타이거 아이처럼 리천이라는 명칭된 IRST, 그러니까 적외선 레이더 포트 같은 것 같습니다. 적외선 레이더도 탑재하고 더불어 전자전 능력도 향상시켰다. 그러니까 미국 장비들이 대부분 적외선 레이더가 없잖아요. 근데 골든 이글에는 있을 수 있다 이 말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미 공군 조종사들은 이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약간 불만을 가졌다. 전투기 자체의 성능을 대폭 향상되었어도 조종석이 그대로라 조종사가 상황을 확인하고 대처한 한계가 있었기 때문이다. 그러니까 뭐 디스플레이나 이런 걸 좀 더 단순화시키고 좀 보기 편하게 해달라 이 말이었는 것 같습니다. 즉 F-15C의 개량 계획에 정작 조종사들 현대화 계획은 빠졌기 때문이다. 그나마 F-15E는 나중에 나온 물건이라 MPD, 아마 이게 그 뭐냐 다목적 디스플레이 뭐 이런 거지 않을까? 또 세 개나 달려 있어서 조종사들 두 명이서 일처리하기 쉬웠지만 F-15C는 옛날 물건이다. 그리고 MPD도 하나뿐이라서 골든 이글 사양으로 개량된 기체는 두 개로 늘었다. 두 개로 늘었답니다. 아무튼 조종사들의 조종 성능, 그 중에 특히나 뭐 좀 시인성이 좋지는 않았다. 하지만 여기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와X하고 A사 레이더 이야기도 있었죠. 사와X도 나올지도 모른다. 뭐 조심스럽게 <laughs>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사와X 나오면 이제 아이리스티 나와야지. <laughs> 끝.